다시 34번부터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 자, 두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을 AB라고 할 때 4sin 3x 그래프 위에 임의의 점 P에 대해서 ABP 넓이의 최대값 구하는 문제고, 지금 4sin 3x이기 때문에 4sin 3x부터 먼저 일단 그려보자. 4sin 3x부터. 자, 이 자식 같은 경우는 어쨌든 간에 주기가 3분의 2파이야. 3분의 2파이. 3분의 2파이죠. 그러면은 원래 내가 2파이라는 게 있으면은 얘를 일단 3등분 치면은 자, 요거 한 칸에 사인이 하나씩 들어가겠지. 그래서 내가 얘를 대충 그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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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들어가는 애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4기 때문에 여기가 4고 여기 마이너스 4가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3 코사인 2x. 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주기가 파이, 파이. 주기가 파이가 될 것이니, 자, 2파이를 절반으로 나누기 때문에 3칸이 됐을 때 여기가 파이가 될 거고, 지금 보면은 3 코사인이 2x이기 때문에 얘는 일단 코사인 그래프, 코사인 그래프. 그럼 여기를 중앙으로 할 때 코사인이 요렇게 여기가 요런 느낌으로 내려왔다가 요런 느낌으로 올라갔다, 뭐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도 여기 절반을 탁 나눠서 요런 느낌으로 내려왔다가 요런 느낌으로 올라갔다가 뭐 이런 느낌으로 일단 코사인이 나올 것이며, 그리고 여기가 일단 3 코사인 2x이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는 이거보다는 솔직히 이제 3까지 오는 거니까 이 정도라도 더 작은 걸로 일단 표현을 해주는 게 낫겠지. 좀 더 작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간다든지, 이렇게 이렇게 간다든지 뭐 이런 일단은 그래프가 되겠지. 둘 일단 겹쳐놨고, 자, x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이제 a, 0, b, 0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x축이랑 만나는 점이기 때문에 x축이 일단 여기가 되겠지. 여기가 될 것이고, 지금 a는 2분의 파이보다 작아야 돼. 그래서 여기서 이 앞에 있는 게 지금 a. 이 앞에서 우리의 사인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니까 여기가 되겠네. 아니면 여기, 그치? 뭐 이렇게. 그리고 2분의 파이부터 파이 사이에 있는 게 b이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우리가 하늘색의 저 좌표를 찾으면 여기가 될 수 있겠지. 그래서 ABP 넓이의 최대값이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자, 얘를 고르고 얘를 고르고 얘를 고르고, 그쵸? 얘가 이제 AB, 그치? AB고, 그 다음에 4sin 3x 그래프 위에 임의의 점 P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야, 얘를 P로 이렇게 골라가지고 이렇게 가는 넓이가 가장 일단 클 수밖에 없지 않겠니? 그치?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일단 0이라고 쳤을 때, 아, 지금 0이 들어갈 수가 없네. 그래서 아, 지금 또 안 되네. 아, 이래서 등호를 잘 봐야 돼. 그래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일단은 높이는 어쨌든 간에 4야. 높이가 지금 4고 밑변을 일단 구해야 되는데 얘를 일단은 구할 때 뭐 당연히 일단 그래프를 그려놨기 때문에 그래프로 봐도 되겠지만 식으로 본다고 치면 그냥 어떻게 하면 돼? 4 사인에 3x가 일단 0이 될 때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럼 사인의 3의 x가 뭐가 되는 순간이야? 0이 되는 순간이네. 그러면 사인 값이 0이 될 때가 언젠가를 생각해보면 되겠지. 당연히 사인 값이 0이 될 때는 우리가 몇 분의 몇 파이인 것을 일단 알고 있다야. 그치. 당연히 일단은 0이 될 때, 또다시 0이 될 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처음에 얘를 보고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면은, 자, 원래 여기 2파고 여기가 원래 파이기 때문에 요 i가 그냥 뭐가 된달까? 는 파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3x가 파이가 될 때야. 그럼 x는 몇 분의 몇 파이? 3분의 파이가 되면서 아, 여기 자리가 3분의 파이가 되구나 라고 하는 것을 더 쉽게 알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b를 보자. 자, 3 코사인 2x야. 자, 그러면은 3 코사인 2x, 3 코사인 2x의 그래프가 마찬가지로 0이 되는 점이기 때문에 자, 코사인 2x가 0이 되는 거고, 자, 코사인에서 0이 되려면은 잘 생각. 여기 점이죠, 여기 점. 자, 여기 점은 원래 몇 분의 몇 파이야? 2분의 파이지, 2분의 파이. 그래서 2x라고 하는 애가 2분의 파이가 될 때, 2분의 파이. 자, 그러면은 2분의 파이가 될 때로 계산을 했더니 자, x라고 하는 애는 4분의 파이가 나오네. 아, 그러면 쌤 여기는 자리가 안 맞는데요? 그렇지, 여기 지금 자리가 안 맞아. 왜냐면 4분의 파이를 해버리면 여기가 나와, 4분의 파이는. 그래서 코사인에서 원래 이 코사인 그래프에서 아, 너무 잘못 그렸는데 무조건 8칸을 그려야 비례가 완벽하죠. 원래 이 코사인 그래프에서 자, 여길 때가 2분의 파이니 자, 여길 때는 일단 얼마가 돼야 될까? 2분의 3파이다 이렇게 되겠지. 2분의 3파이. 그래서 이 2x가 2분의 3파이가 될 때를 찾아보면 x는 4분의 3파이가 나오면서 여기가 지금 4분의 3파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일단은 여기에 길이를 일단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길이를 우리가 지금 구해보니까 길이가 지금 여기서부터 이만큼이란 말이야. 그치? 일단 4분의 3파이에서 3분의 파이를 빼. 그리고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다 이렇게 되면서 자, 일단은 요거는 통분해서 12에다가 9 빼기 4 가지고 12분의 5에다가 곱하기 2가 되니까 6분의 5파이다 이렇게 일단 나오겠지. 답은 4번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되고, 당연히 이제 식을 좀 활용할 줄 아는 게 일단 34번을 대하는 아주 바람직한 태도 되겠지. 자, 35번에 fx가 사인의 파이 4분의 파이의 x라고 할 때 너너너에서 너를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x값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36번. 자, 함수 y는 6의 사인의 12분의 파이의 x의 그래프와 직선 y는 3이 만나는 두 점을 ab라고 했어. 자, 얘도 마찬가지로 내가 8칸을 그려가지고 접근을 해주면은 이렇게 8칸이 될 거고, 자, 사인이 사인 이렇게 일단 가겠지. 자, 그러면은 b분의 2파이야, 2파이. 아, b분의 2파이.
이렇게 해주면은 자, 파이분의 24파이가 되기 때문에 지금 주기가 24야. 그러니까 이 주기가 24인데 너는 일단 12까지밖에 안 돼? 아, 이 얘기는 뭐야? 이 얘기는 뭐야? 이 얘기는 당연히 지금 주기가 12까지인가? 뭐 이런 생각이 들어. 근데 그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가보면 이렇게 해서 지금 가보면 그래서 12까지, 그치? 그래서 어쨌든 요때 6, 여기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지. X가 언제부터 일 때 12까지니까 요만큼 해가지고 그러니까 y는 3이랑 만난대. 그럼 3이랑 만나는 점은 각각 A, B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당연히 뭐를 따지면 될까? 야, 원함수랑 뭐 비례 따지면 쉽지. 원함수랑 비례 따지면 될 것 같아. 우리가 원함수에서 사인이 있을 때, 원함수에 사인이 있을 때 우리가 6에서 3이 된 거를 우리가 1에서 2분의 1로 일단 봐줄 수 있겠지. 자, 2분의 1이 나올 때는 우리가 사인 얼마? 사인 30이니까 야, 6분의 파이야. 자, 우리 여기는 일단 원래 파이에서 딱 빠지가 6분의 5파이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이 상황에서 비례를 따져. 봐봐. 지금 주기가 봐봐. 원래 같으면은 주기가 얼마야? 원래 같으면 파이여야 되는데 여기서 12가 됐기 때문에 여기서 열로 갈 때 곱하기 곱하기 지금 파이분의 12를 해준 거지. 그러면은 파이 파이 날라오고 12만 딱 남죠. 그럼 여기 자리도 마찬가지로 곱하기 뭐야? 파이분의 12가 되겠지. 그래서 6분의 5파이에다가 곱하기 파이분의 12를 딱 해주면은 B점이 나와. 파이 파이 약분 1, 2 해주면은 10이 나오죠. B점 일단 10일 때야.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는 비례가 같으니까 여기 마찬가지로 딱 2가 나오겠지. 2만큼 차이 나는 여기도 2만큼. 그러면은 A점이 2고 자 B점이 10이니까 마찬가지로 답을 일단 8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끝나겠지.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37번 0에 x 2파이일 때 라고 일단은 미리 범위를 줬고 요거랑 요거를 동시에 만족시켜라 라고 했는데 당연히 일단은 그려가지고 뭐 해보면 될까? 야, 그래프 두 개면 뭐 교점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되고, 근데 얘는 한 개가 부등식이니 그냥 확인을 그냥 잘 해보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싶어. 얘를 일단 생각해봐. 자, 코사인의 제곱의 x라고 하는 것이 1이어야 돼. 4 코사인 x의 제곱. 그럼 코사인 제곱의 x는 몇 분의 몇이야? 4분의 1이야. 자, 그 얘기는 코사인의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2분의 1이어야 돼. 근데 지금 코사인 x가 지금 0보다 작다 이랬으니까 케이스 분류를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해야 되는 거야. 처음에 케이스 분류에서 코사인 x가 자 2분의 1일 때가 나오고 아니면 코사인 x가 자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일단 요렇게 두 개가 나오겠지. 자, 요때 당연히 지금 사인 x의 값은 0보다 작아야 되고 자, 요때 사인 x 값은 0보다 커야 돼. 왜냐면 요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이지. 자, 이 상황에서 코사인을 잘 생각해봐. 코사인을 코사인 사인.
야, 그냥 당연히 여기서 그냥 뭐만 따지는 게 당연히 맞아? 사인만 따지는 게 맞겠지. 자, 사인에서 범위에서 지금 어디까지야? 2파이까지니까 한 줄기 딱 갔을 때 사인 x가 0보다 작으려면은 사인 x가 0보다 작다, 사인 x가 0보다 작다, 사인 x가 0보다 작다. 요만큼이 되겠지, 요만큼. 지금 0이 되면 안 돼. 왜냐면 둘이 곱해서 0보다 지금 같으면 안 되기 때문에 0은 지금 안 된다. 0은 안 된다야. 자, 0은 안 된다니까 0 안 되고 나머지가 이렇게 일단 다 되는 상황이겠지. 괜찮지? 자, 이 상황이 지금 될 것이고 이렇게 될 것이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서 이 상황에서도 사인을 그리고 따져봐. 자, 사인 0보다 클 테니까 요만큼만 되겠지, 요만큼. 자, 그냥 그러면은 이 정도 되면은 우리가 그래프 다 그려서 확인을 했으니까, 그래프 그려서 확인을 다 했으니까 상황을 관찰을 하면은 일단 끝나겠지. 상황 관찰. 이 상황 낙서를 너무 많이 해서 다시 그렸어요. 그럼 이 상황에서 지금 코사인은 또 얼마가 나와야 돼? 코사인 x 2분의 1 나와야 돼. 2분의 1이 나와야 되잖아. 2분의 1. 근데 여기서 코사인 x를 내가 딱 그려보면은 이렇게 갈 것이니 2분의 1이 나오는 데가 딱 어디야? 여기죠, 여기. 그럼 여기가 지금 2분의 1이 될 때 얘는 지금 마이너스가 되니까 아, 너가 일단 채택이야, 채택. 채택이 딱 되면서 요 코사인 x가 2분의 1이 되는 지점을 알아야 될 텐데 코사인 x가 원래 2분의 1이 되는 지점이 얼마야? 원래 2분의 1이 되는 지점은 그림 좀 잘못 그렸는데 여기쯤이 될 것이며 원래 2분의 1이 되는 지점은 뭐가 될까? 코사인의 2분의 1, 2분의 1일 때 우리가 갑자기 왜 기억이 안 나지? 코사인의 60도 이렇게 나오죠. 코사인의 60도가 나오기 때문에 원래 일단은 3분의 파였어. 3분의 파이. 그러면은 여긴 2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빠지지. 그래서 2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해주면 값이 얼마 되냐면 3분의 5파이다 이렇게 나오면서 일단 한 개가 채택됐어. 3분의 5파이 일단 한 개 생겼고, 그다음에 여기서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되겠지. 그러면은 코사인 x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아, 나 왜 이러니? 정신이 아찔하네. 코사인 그리고 와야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마찬가지로 뭐가 또 생긴다야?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아, 여기도 일단 가능한 거 하나 있네. 그러면 원래 2분의 1일 때를 해가지고 뭐 대칭성을 이용해 보면은 뭐 좋겠지. 원래를 생각해서 대칭성을 한번 써보자. 자, 그러면 봐봐. 얘네가 어차피 코사인 x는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봐. 아니면 봐봐. 코사인 x가 자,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라고 하는 거를 생각을 해봐. 코사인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 자, 이 얘기는 얘가 우리가 얘를 이제 단위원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원리적인 얘기죠. 단위원에서 봤을 때 x값이 지금 몇 분의 몇인 거야? 2분의 1인 거지, x값이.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일단 이렇게 와서 이렇게 내렸을 때 여기가 일단은 마이너스 2분의 1, 어쩌고가 일단 된다는 상황이겠지. 이렇게 되는 상황이지. 이렇게. 근데 얘가 코사인을 쳐가지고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온다라는 얘기는 사실은 얘가 이렇게 2분의 1에 대한 이 점도상 이게 2분의 1 얘에 대해서 당연히 일단 얘가 지금 무슨 칭 상태일까? 아, 이게 당연히 대칭 상태겠지. 대칭 상태고 얘가 2분의 1이 될 때가 아까 몇 분의 몇 파이였어? 얘가 지금 아까 3분의 파이, 즉 60도였단 말이지. 그치? 그럼 60도에서 이게 대칭됐으니까 자, 이만큼 90도고 자, 요만큼이 60도는 요만큼 몇 도일까? 약간 30도가 되겠지. 그래서 내가 90도에서 30도만큼 더 가가지고 몇 도가 돼? 120도가 되겠지. 120도. 그러면은 코사인에 120을 쳤을 때 우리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온다라는 것을 지금 경험적으로 아는 거고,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올 때가 야, 여기도 일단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지. 요만큼 또 간다고 생각하면은 자, 여기 60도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몇 도야? 60도가 되겠지. 그럼 얘는 결국에 180에서 60도만큼 더 갔어. 그럼 180에서 내가 60도만큼 일단 더 가서 240도 이렇게 나오나요? 240도? 240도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면 얘를 내가 이거를 호도법으로 고쳐봐. 호도법으로. 자, 이거 호도법으로 고치면은 뭐 괜찮지 않니? 쉬워. 호도법으로 고치는 것은 우리가 호도법 뭐 이게 기억이 안 나는 것은 아니겠죠. 자, 우리가 그냥 경험적으로 외운 것만 해도 잘할 수 있지. 이거 얼마로 나온 거 얼마로 얘를 일단은 무슨 80, 180으로 딱 나눠주면은 얘가 일단은 나눠지면서 3분의 1이 나오고 이렇게 파이가 딱 붙어주면 되겠지. 그래서 나누기 180하고 곱하기 파이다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자, 120에서 나누기 180에 자, 곱하기 파이를 해주면은 얘가 4, 32, 그 다음에 4로 안 되나? 뭐야? 3, 3, 42, 3, 6, 18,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여기 3 해가지고 3분의 2파이다 이렇게 해서 하나 나오죠. 그 다음에 우리가 240도인 것도 해보면 240을 180을 일단 나누고 파이를 곱하면 여기가 6, 4, 24, 그 다음에 6, 3, 18 해가지고 3분의 4파이가 이렇게 딱 나와버려. 그럼 여기가 3분의 2파이랑 3분의 4파이인 거지? 그럼 마찬가지로 당연히 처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때가 얼마야? 3분의 2파이가 되는 거고 또 여기가 될 때가 3분의 4파이다 이렇게 되면서 단위원에서 본 게 마찬가지로 그래프에서도 뭐가 될까? 매칭이 돼버려. 그래서 이렇게 일단 되면서 3분의 2파이랑 3분의 5파이를 해가지고 9분의 7파이 9분의 7파이. 미안합니다. 둘이 지금 더하는 거네요. 더하는 거네요. 더하면은 3분의 7파이 해가지고 답은 일단 2번 이렇게 딱 나오겠지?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뭔가 이런 방법을 쓰는 것도 괜찮다. 자, 원에서도 당연히 문제를 벌 수 있다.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38번. 자, 너너너일 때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지 않도록 해야 돼. 실근을 갖지 않도록. 그러면 너가 일단 실근을 갖지 않으려면은 생각해보자. 자, 2차 방정식이 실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요. 당연히 이제 무슨 별식이냐면 판별식이야. 우리가 판별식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보면 2차 함수의 판별식이 되겠지. 자, 2차 함수의 판별식이라고 하는 것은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꼴이라는 것이 있을 때 자, b제곱 자, 마이너스 4a c라고 하는 것이 0보다 작으면은 근이 일단 없다야. 이게 0이면은 근이 일단 한 개가 나오면서 중근이라는 게 돼버리고요. 0보다 클 때 근이 두 개 나오는 거고 이걸 우리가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일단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럴 수도 있죠. 자, y는 ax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짝수 공식이라고 부르고 2를 미리 약분해요. 그리고 b'이라고 일단 불러보자. 자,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했을 때 마찬가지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돼도 꼭 여기는 일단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이 나오는데 이거를 보고 우리가 짝수 공식이라고 부르고 판별식이 좀 쉬운 형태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리고 여기 일단 실근을 갖지 않도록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4코사인이기 때문에 얘를 일단 나눠갈 수 있어. 자, 그래서 판별식을 지금 써주면은 자, 얘를 2를 이렇게 나눠준 다음에 4코사인 되겠지? b제곱 자 마이너스 ac 이렇게 했을 때 0보다 작은 거니까 4에 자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자 마이너스 6 사인 했을 때 0보다 작다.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4 사인 제곱에 자 플러스 4에 마이너스 6 사인 했을 때 0보다 작은 것이니 자, 일단 바꿔주면은 자 4 사인 제곱 자 마이너스 플러스 6 사인 자 마이너스 4를 했을 때 얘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바꿀 것이야. 그치? 자, 그럼 얘는 다시 생각 인수분해가 되지. 자, 2 사인 제곱 플러스 3 사인 마이너스 2 0보다 크다 이렇게 될 것이니 자 2, 1에 2, 1에 4, 3 이렇게 해주면은 자 2 사인이 지금 마이너스 1인 것이니 자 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아니면 사인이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일단 나오는 상황이야. 근데 이게 지금 요 부등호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쓸 때는 자 2보다 일단 사인이 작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사인이 크거나요. 요렇게 일단 부등호가 풀려. 그러면은 쉽지. 자, 이건 일단은 가능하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얘만 따진다야. 그래서 사인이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클 때를 일단 따지는 문제로 일단 바뀌면서 문제가 되게 쉬워지고 일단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지. 자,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사인이 클 때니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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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지. 그래서 지금 이거의 범위는 알파, 그 다음에 세타, 그 다음에 베타 이렇게 지금 나왔어요. 알파, 세타, 베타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치? 2분의 1보다 잠깐만, 이거 왜 이러니? 그냥 2분의 1이죠? 어쩐지 뭔가 맞다. 그래서 그냥 2분의 1이 됐을 때 자, 요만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2분의 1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원래 딱 사인에서 2분의 1이 나올 때가 얼마야? 6분의 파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는 6분의 5파이 이렇게 될 것이니 자, 두 개 지금 알파 베타 값이 다 구해졌다. 자, 알파는 6분의 파이, 베타는 6분의 5파이 이렇게 될 것이니까 3 곱하기 6분의 파이 더하기 6분의 5파이 하면은 자, 6분의 8파이가 나면서 3분의 4파이로 이렇게 딱 나눠가지고 답이 딱 나오겠지. 그리고 그 다음에 39번. 여기 페이지가 지금 전멸 상태야 거의. 이거 풀어봐야 돼. 지금 0, x, 2파이일 때 자, 방정식의 모든 해의 값은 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코사인 제곱은 자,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이야. 자, 그러면은 이거는 당연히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을 일단 바꾸겠지. 코사인 제곱을. 1 마이너스 사인의 제곱. 그 다음에 는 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자, 그럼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자, 마이너스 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이 지금 0. 그러면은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플러스 1이 지금 0인 거니까 2 사인 제곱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이 왜 이러니? 2 사인 제곱에 마이너스 사인에 마이너스 1이 지금 0이겠죠? 2, 1에 1, 1 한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를 지금 적절히 분배해야 되는데 당연히 여기가 플러스가 아니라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야 마이너스 2에 1이 나오면서 일단 인수분해가 딱 되지. 그래서 2 사인 플러스 1에 자, 사인 마이너스 1이 지금 0인 거야. 그럼 사인은 마이너스 2분의 1이거나 아니면 사인이 지금 1인 상황이야. 문제 다 풀었어. 이때 모든 해의 값을 구하여라 이기 때문에 2파이까지 해서 또 마찬가지로 삼각함수 그래프에서 따져주면 되겠지. 자, 우리가 사인에서 야, 당연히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모든 해의 합이기 때문에 대칭성을 이용하는 게 일단 개꿀이야. 대칭성을 이용하는 게 개꿀이겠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때는 딱 이렇게 딱 두 개가 나오고 자, 너네는 무조건 얘에 대한 대칭이기 때문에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베타 분의 2라고 하는 애가 무조건 간에 2분의 3파이가 나오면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3파이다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얼마야? 2분의 3파이자. 여기가 2분의 4파이. 자, 여기는 일단 2분의 파이. 여기는 0. 응. 그 다음에 우리가 얘도 구해야 돼. 사인이 1이 될 때. 아, 너는 너무 쉽다. 그냥 얼마다? 2분의 파이. 그치? 그래서 이 세 개의 합을 다 구하면은 2분의 파이에다가 2분의 6파이가 될 것이니 자, 2분의 7파이다. 이렇게 되면서 답은 일단은 정확하게 4번이 딱 나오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40번. 자, 너너너일 때 방정식의 모든 해의 값인데 너무 쉽다야. 이거는 셀프로 풀어보도록 합니다.
너무 쉽다지? 이거 이제 할 수 있잖아. 넘겨가지고 그냥 방정식만 계산해주면 되겠지. 근데 여기도 일단은 마찬가지로 너무 쉬운 문제지? 얘를 1-sin 제곱 일단 고치면은 40번이랑 아예 똑같은 문제가 될 테니 자, 셀프로 한 번 더 풀어보시고 오시고. 그다음에 42번에 아, 42번도 지금 똑같은 유형이야. 똑같은 거지? 이제 보이죠? 이것도 셀프로 일단 해봐야 되고. 자, 얘는 지금 보면은 부등식 2 sin x 너 해도 지금 똑같네. 응, 똑같아. 똑같아. 지금 보면은 이 쌤이 방금 풀어드린 저희 38번, 39번을 넘는 문제가 지금 없어. 그치? 요게 굳이 따지면 약간 뭐 다를 수는 있는데 여기까지도 일단은 셀프로 좀 풀어보시기를 쌤 일단 추천을 좀 드릴게요. 알겠지? 그리고 나서 나랑 같이 리뷰를 다시 좀 합시다. 알겠지? 응.